もうほんまに倍ぐらいの年齢かなの女性二人がやってくれんねんけど、
저 메뉴를 한번 쭉 찍고 왔.
다시.
광고.
그냥 우동으로 시켜 그럼. <laughs>
기다려. 아니야, 우동이 있을 것 같은데?
우동에서 아, 없는데? 저기 명물 눌러봐.
이거?
아니 아니. 저기 맨 처음. 어. 뒤로 뒤로.
이거 술인데?
그래? 다 눌러봐 그럼.
이혼식.
겨울한정. 이거 겨울한정 메뉴인데?
오케이. 아, 잠깐만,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없네.
그럼 그냥 우동 시켜.
그래, 우동 시키자.
답답하다. <laughs>
냉우동?
어, 냉우동 아까. 그 아니고. 어, 여기 이게 그건 거 같은데?
뭐?
마 올라와. 아, 여기 튀김 주는 걸로. 아, 튀김 맛없다 그랬지.
이걸 먹을까? 튀김 주는 걸 먹을까?
어. 아니, 튀김 맛없대.
냉? 이게 냉이지.
어, 냉.
1인?
이건 2인으로 해보자.
그래. 대. 이게 뭐 토핑 그거 같아. 어, 토핑 안
아, 마? 마?
넣지 마.
아, 어. 이번엔 이걸로 해보자.
그래? 결제?
어. 아니, 결제는 나가면서 하는 거야. 이건가?
어.
어, 이, 예.
그 지우겠습니까? 그거 같은데.
아, 그래?
어.
됐어?
오케이.
야, 이렇게 한국 사람이 많이, 그러게, 여기 한국 사람 되게 많이 오는데 왜 이렇게 해놨지? 어, 뜨거. 음, 무슨 차지? 이거 우동이야? 아, 이게 쯔르동탄이야?
아, 이게 시그니처 메뉴인가 보네.
아, 우동은 없네?
예, 지점마다 뭐 지점만 있는 그런 것도 있나 보네.
이게 쯔르동탄이네. 뭐야? 쯔르동탄이 뭐야? 어두워. 좀 위로 올려라. 아, 요거 세 가지 맛 볼 수 있는 거 여기도 있네.
음, 음.
이게 아까 무슨 뭐 튀김 올라간 건 없네. 여기 이거 새우, 이거 새우네, 새우.
음.
새우 크림.
해산물 막 이런 거 들어갔네. 조개랑.
이건 명란 크림이고 얘는 치킨인가 봐.
음. 우리 주문 완성한 거 맞겠지? 저기서 그 뭐지? 앉아서 대기하면은
아, 그지?
비주얼이 진짜 좋다.
어. 이게 1인분이고 이게 면 많은 거 2인분?
어, 어, 이것도 통통한 오케이.
이것도 통통한 면이야? 먹어봐, 조금 먹어봐. 부어서 먹어봐.
먹겠습니다. 다 부어?
자기야, 이쪽으로 부어야지. 여기 약간 오목한 대로.
다 부어?
어? 반만 부어. 응. 됐어, 비벼서 먹어봐. 짤 수도 있어. 젓가락 저기. 계란이랑 섞어서 먹을 거야?
그래야 되잖아. 그렇게 먹으라고 나온 음식이잖아. 오, 이거 막 끈적한 거 봐.
나 아까 마 있는 거 고르지 않았어?
어, 마 지금 하얀색 이거, 이게 마야.
아, 있는 거야?
이거 봐봐, 마.
아,
마 보이지?
먹어봐.
이타다키마스. 음.
괜찮아? 오, 진짜 1인분이니까 면이 좀 적은데요?
그러네.
무조건 2인분 시켜야 돼.
돈을 안 받는 이유가 있었네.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오케이. 맛있어?
음.